세상을 바꾼 10대들, 그들은 무엇이 달랐을까? 지은이 정학경, 출판사는 미디어 숲입니다. 목차 소개하겠습니다. 1부 꿈과 희망으로 세상을 바꾼 10대들. 2부 내 안에 잠자는 영웅을 깨워라. 3부 나를 둘러싼 세상을 혁신하는 방법. 그중 저는 1부 꿈과 희망으로 세상을 바꾼 10대들 중 어두운 세상에 희망을 전하다 라는 부분 낭독하겠습니다. 어두운 세상에 희망을 전하다. 긍정의 힘, 클레어 와인랜드. 클레어 와인랜드는 태어날 때부터 낭포성 섬유증이라는 희소병을 앓았습니다. 낭포성 섬유증은 유전병이자 진행성 질환으로 미국의 3만여 명, 전 세계의 7만여 명에만 있는 드문 병입니다. 이 병에 걸리면 폐를 비롯한 여러 기관에 탁하고 진득한 점맥이 많이 만들어져 세균에 감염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폐 내부의 기도가 막히는 것은 물론 소화장애, 호흡부전 등으로 고통을 받습니다. 클레어는 하루에 4번씩 호흡기 치료를 받았고 항생제를 일평생 달고 살았습니다. 그녀는 20년간 병원에서 보내면서 30번 넘는 수술을 견뎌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이 태어난 순간부터 이렇게 흘러간다면 어떨까요? 대부분은 인생이 굉장히 어둡고 암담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하지만 클레어는 달랐습니다. 병원을 5성급 호텔로 여기면서 입원실을 예술가의 작업실처럼 꾸며 창의적인 삶을 실천했습니다. 삭막한 병원이 아니라 의료진을 가족처럼 여기며 우정, 사랑, 예술 등이 지배하는 생기 넘치는 공간으로 만들어갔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멋지게 꾸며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도 하고 자신처럼 아픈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 새해맞이 파티를 열기도 했습니다. 맛있는 음식도 정성을 다해 손수 만들어 간호사와 의사 전원이 파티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클레어는 자신의 인생을 담담하게 받아들이면서 매 순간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창의적으로 살아냅니다. 그리고 이 고난과 역경을 오히려 기회로 여겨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했습니다. 인생의 고통과 역경을 나 자신은 물론 같은 고통으로 신음하는 다른 사람들까지 행복하게 만들 새로운 기회가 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평생 30번 이상 수술을 받았던 그녀는 13살 때 생사의 갈림길에 서기도 했습니다. 16일 동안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지 못한 클레어는 당시 살아날 확률이 1%밖에 되지 않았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났습니다. 그 후 더 열정적으로 살고자 클레어가 머문 자리라는 재단을 만들어 같은 병에 걸린 어린 친구들이 삶에서 기쁨과 희망을 찾도록 돕고 있습니다. 클레어가 유명해진 계기는 바로 SNS입니다. 클레어는 낭포성 섬유증 환자가 인생을 알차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글도 쓰고 동영상도 만들어 올렸습니다. 삶을 압도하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그녀는 오히려 유머 감각을 발휘해 사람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무제한 와이파이와 음식으로 호텔 같은 특전을 누리고 있다는 등 유머 넘치는 병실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녀의 영상을 보고 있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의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희망을 불어넣은 것이죠. 그녀는 평범하고 소소하지만 일상을, 삶의 순간들을 감사히 여기며 오히려 자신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던진 세계적인 유튜브 스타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동영상에는 어마어마한 구독자와 좋아요가 달린답니다. 클레어는 아픈 사람들에게 동정의 눈빛이나 어떤 선입견도 품지 말아달라고 부탁합니다. 단지 아프다고 해서 그들이 완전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없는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제안합니다. 역경을 오히려 기회로 여기세요. 치료를 기다리지만 말고 인류에게 봉사를 시작해보세요. 그녀는 동영상과 강연 프로그램을 통해 고난과 역경이 우리의 인생을 파괴하지 않도록, 그리고 삶의 기쁨을 송두리째 빼앗아가지 않도록 생각을 바꾸고자 말합니다. 클레어는 2018년 9월 3일 21살의 나이에 양쪽 폐 이식 후 합병증으로 죽음을 맞았습니다. 평균 생존 연령이 40세에 불과한 낭포성 섬유증 환자가 조금이라도 더 사는 방법은 폐 두 개를 모두 이식하는 수술뿐이라고 합니다. 클레어는 죽고 난 후에도 세상에 많은 선물을 남기고 갑니다. 바로 자신의 장기를 기증한 것이지요. 그녀의 오른쪽 신장은 44살의 여성에게 갔고 왼쪽 신장은 55세의 남성에게 기증되었습니다.
그녀의 각막과 여러 다른 조직도 최대 50명의 환자에게 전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병과 죽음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로 많은 사람에게 감사와 희망을 불어넣었던 클레어. 그녀는 마지막 숨을 내뱉는 순간에 평생 안고 살아온 병에게 진심으로 이런 말을 건넵니다. 고마워. 덕분에 정말 멋진 인생을 살았어. 수영으로 난민 보트를 구한 유스라 마르디니. 2016년 8월 브라질 올림픽에서 세계 최초로 난민 선수들로만 구성된 난민 대표팀이 출전했습니다. 전쟁이나 가난 때문에 조국을 떠난 많은 선수가 이 올림픽에 참가해 전 세계의 난민의 현실을 알렸답니다. 이 선수들 중에 수영으로 수십 명 난민의 목숨을 구한 17세 소녀가 있었습니다. 바로 시리아 출신의 유스라 마르디니입니다. 5년간 지속된 내란과 분쟁으로 사람들은 더 이상 시리아에서 삶을 지속할 수 없었습니다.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리아 학생들의 시위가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정부군은 생화학 무기로 국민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여기에 무슬림 종파 간의 갈등까지 겹치면서 시리아는 생지옥이 됐습니다. 유스라는 친구도 많이 잃었습니다. 그녀의 친구 3명은 수영훈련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포탄으로 무너진 건물에 깔려 죽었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총, 포탄 소리가 끊임없이 들려왔습니다. 유스라는 언제 죽을지 몰랐습니다. 그녀는 항상 자기 전에 기도했습니다. 내일 눈을 뜰 수 있게 해주세요. 결국 2015년 여름 유스라는 언니 사라와 함께 난민이 되어 독일로 가기로 결정한 후 부모님께 허락을 받고 준비합니다. 독일은 유럽에서 가장 적극적인 난민 정책을 펼치는 데다 수영 훈련을 계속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 갖춰진 나라였습니다. 고생 끝에 그리스에서 독일에 도착한 유스라와 사라 자매는 난민 지위를 얻어 독일 베를린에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를린시 수영클럽의 도움으로 훈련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유스라는 14세였던 2012년에 시리아 국가대표로 세계 선수권 대회에 출전했던 유망주였습니다. 모든 선수가 그러하듯이 올림픽을 향한 꿈을 항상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목숨을 잃을 뻔한 고난과 힘든 역경을 만나도 꿋꿋이 이겨내 마침내 브라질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개막식부터 전 세계인들은 난민팀에 관심을 보이며 응원했습니다. 기자들도 앞다퉈 유스라를 인터뷰했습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목표는 메달이 아닙니다. 전 세계로 흩어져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난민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줄 것입니다. 그리고 4년 뒤엔 시리아 국기를 달고 올림픽에 꼭 출전하고 싶습니다. 비록 유스라는 메달을 따지는 못했지만 전 세계에 난민을 알리고 사람들에게 살아갈 힘과 희망이 무엇인지 생생히 전해줬습니다. 또 고난 속에서도 자신을 희생하며 다른 사람들의 목숨을 구한 진정한 영웅이기도 합니다. 올림픽 이후 유스라는 최연소 유엔 난민기구 친선대사가 되어 수많은 난민을 위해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그녀는 어리지만 세계 지도자들과 교황을 만나 넘치는 열정으로 난민 문제에 관한 관심과 해결을 촉구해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유엔 난민기구 친선대사 활동을 하면서 동시에 도쿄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메달을 따지 못하더라도 수영을 통해 전쟁으로 삶의 의욕과 꿈을 잃은 이들에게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싶다고 합니다. 저는 그들을 자랑스럽게 만들 거예요. 모든 난민을 대표해서 고통과 폭풍의 시기가 지나면 평온한 날들이 찾아온다는 것을 꼭 보여주고 싶어요. 난민들이 살아가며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영감을 주고 싶어요.